렌털스를 빠르게 걸어가 봅시다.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찍을 건데 괜찮으신가요, 다들?
오늘 마지막 날 아닌데?
일주 더 했잖아.
네?
일주 더해요?
어, 우리 일주 더해.
<laughs>
커플인 줄 안다고 조심하라고.
어, 맞아, 언니. 짠! 핀! 얼굴 좀 보여줘봐. 동영상이에요. 아. 야호. 이누노 이누노 와카라나이 왕왕왕왕 왕왕왕왕. 스트라 돈돈. 오빠는 안 추워. 그치? 자동 세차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16불짜리. 그쵸, 오빠? Let's go inside. 여기는 웬포에 있는 반미집인데 진짜 너무너무 저렴하고 맛있어서 또 사러 나왔습니다.
두 개 해서 14불.
오늘은 친구 집으로 놀러 가려고 나왔습니다.
완전 싱가포르 캔방안.
이 소리도 한국 지하철 소리네.
어. 엄마, 너 지금 보면 놀러 온.
놀러 왔어.
<laughs>
항상 짐.
테디, sit. Good boy. Roll over. Good boy. 이모들 난리 났다.
미치겠다.
말 잊지 마.
아, 막 이런 느낌.
그치?
화면이 왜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와 근데? 아.
I don't know. 불 좀 켜.
불 좀 켜.
테디야. 해가 안 드는 집이야.
아, 해가 안 드는구나.
되게 그게 단점이야.
얘도 뽀뽀해?
어,
어?
얘 사람한테 뽀뽀해?
하는 거 같던데? 나한테 하던데?
응. 나는 걔하고는 절대 뽀뽀 안 하거든.
아.
근데 나는 엄청 싫어해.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해.
야, 얘 이빨 이쁜 거 봐. 야, 진짜 어린애들은 다르다.
그게 이뻐?
아, 너무 귀여워.
어.
걔 부정교합이야.
미치겠다. 그래서 동지훈련에 태가 끊어진 거였어.
아우. 이거 진짜
세상에. 세상에 마상에.
대접받는 집. 쏟아놔야겠다.
아니, 이거를 rustic이라고 하면서 인스타에 해시태그 rustic.
아, 맞아, 맞아. <laughs>
어머. 야, 눈. 앉아, 앉아, good boy. Hand, good boy. The other hand, good boy. High five, high five, good boy. Roll over, good boy.
빨라다.
아, 나 어린날 가져가겠다.
테디야, 눈 진짜, 눈 정말 귀여워.
테디, good night. 그래서 얘 이거를 고수야.
너가 복이라서 그래.
늙음하게 복이 많네요.
어머, 여기 박스도 있어.
막 늙음악이라 그래. <laughs> 알겠습니다. 이거는 무슨 이
정말 느낌 있나요?
네.
잘 모르겠네요.
느낌 있어요, 진짜. 야, 포도가 따뜻하다, 야.
아니 근데 강아지 이렇게 하면 fine body라고 하더라고.
<laughs> 어지러워. 아, 안경 티 안 나는데?
티 안 난다고?
아, 난다.
아, 되게 시원하다. 와, 오늘 최고.
와우.
인도네시아에 가면
이거 너무 맛있죠?
치즈랑 이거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. 맛있죠?